아파트 사수대라는 제목입니다.
어.
전수연 씨.
어느 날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를 지나는데 아파트 모퉁이에, 모퉁이에 저희 아파트 어머니들이 모여 계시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저희 아파트 바로 옆에서 진행되던 건설공사 소음 문제로 보상금을 받기 위해 시위를 하시는 거였죠. 모두가 이런 시위는 처음이라 잔뜩 긴장을 하고 계셨어요.
한 분이 이제 주민분 중에 경상도 분이신가 봐요.
언니! 언니가 먼저 시작해봐라.
두 번째 이제 그 옆에 주민이
마 있어 봐봐 좀. 그러다 그 무리에서 제일 대장 같아 보이는 아주머니가 큰 결심을 한 듯 비장한 표정으로 앞으로 나오시더니 확성기를 입에 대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셨어요. 음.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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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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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 에? 시위 중에 갑자기 이 노래를 왜 부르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한 소절을 부르시더니
아.
이렇게 한 소절을 부르니까 뒤에 계시던 나머지 어머님들이 모두 나쁜 짓을 하면 이렇게 화답처럼 부르시는 거예요. 다시 또 종이를 입에 말아들어가면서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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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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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우리에게 들키지. 어? 뭔가 가사가 맞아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심지어 그 다음 가사는 낮에도 밤에도 느낄 수 있는 눈과 귀가 있다네. 듣다 보니 소음 문제랑 아주 잘 맞는 선곡이더라고요. 이제 모두들 자신감이 붙으셨는지 허리에 손을 얹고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면서 약간의 율동을 터뜨리면서 계속해서요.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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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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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짓을 하면 셋, 넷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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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기찌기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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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들키지. 야, 노래하는 어머님들 이 와중에 아파트 공사장 아저씨 한 분이 하던 일을 멈추시길래 헉 한 소리 하시려는 건가 하고 걱정하고 있는데 앞에 오셔서 박수로 박자를 맞춰주고 계시더래요. 어머님들은 점점 신나셨고요. 점점 무대를 즐기고 계셨어요. 무더운 여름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한 위문 공연이 되어가고 있었죠. 나중에 아파트 엘리베이터 게시판을 보니 보상금을 받으셨더라고요. 다 그 어머님들 덕분이겠죠.
아!
아 너무 웃긴다. 아, 진짜 머리 좋다.
야. 어, 선곡이 기가 막힌데요.
어 이분 어, 선곡이 기가 막히네.
네. 어, 시위 같지도 않고 뭔가. 네, 익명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제목은 사투리. 아, 또 제 전곡이 나왔네요. 서울에서 태어나 중학교까지 줄곧 서울에서 살다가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갑자기 아버지가 강릉으로 직장 발령이 나면서 전학을 가게 됐습니다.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더니 야, 야 강릉 사람들은 바닷바람을 맞고 살아서 그런가 엄청 드셀걸. 가서 조심해야 돼. 야, 그 외지 사람들한테 거리도 둘 텐데. 또 다른, 다른 친구가 옆에서 아 맞다, 거기 사투리도 세잖아. 너 괜찮겠냐? 이러면서 걱정을 하더군요. 어떻게 하면 기 안 죽고 강릉 생활에 적응할 수 있을까 하던 중에 친구 하나가 야 그래 그럼 돼. 야 그냥 너도 원래 고향이 강릉이었다고 하면서 강릉 사투리를 그냥 써버려
이게 어떻게 돼?
아, 어렵죠.
하더라고.
무리 무리수를 뒀네요.
어? 그거 괜찮은 방법 같았죠. 그래서 그때부터 강릉 사투리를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다들 하는 말이 약간 북한 말이랑 억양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름 철저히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죠. 그러다 드디어 강릉으로 전학을 간 첫날 교단 앞에 서서 자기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떨리는 마음을 애써 가라앉히며 정말 그동안 연습한 그대로 하기 시작했죠. <clears throat> 일 학년 이 반 아새끼들 반갑습니다. 내 고향은 원래 강릉인데 서울에서 잠시 살다 다시 돌아오게 되었소.
되었어, 되었어.
일 학년 이 반 동무들 고서 잘 부탁드립니다. 일순간 교실 분위기는 급격하게 얼어붙기 시작했고 쉬는 시간이 되자 친구들이 와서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죠. 야, 너 혹시 북에서 왔니? 탈북했어? 더 놀라운 건 강릉 친구들 모두 완벽한 서울말을 쓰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laughs> 알고 보니 이젠 토박이 어르신들 빼고는 대부분 다 표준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창피했습니다. 아,
도저 아새끼네 재밌다. 어? 잘했어.
그래서 많이 창피해 가소.
정말 창피해 가스.
예.
일 학년 이 반 아새끼들.
익명을 요구해 주신 분의 사연입니다. 제목이 이기적인 남편이에요. 우리 남편은 이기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내 생일은 기억 못해도 자기 생일은 일주일 전부터 계획을 짜고요.
아하.
평소 남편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나도 그래. 요즘 갱년기 증상을 겪느라 힘든 제가 여보 나 요새 너무 덥다 이러면 나도 그래. 나도 더워. 이러도, 이러고요. 제가 아, 나 살이 삼 킬로그램나 빠졌어. 그러면 나도 그래. 나도 빠졌어. 이 킬로그램 빠졌어.
뭐, 뭔 말을 못하게 하는구나.
지지 않고 이럽니다. 아, 갑자기 허리가 아프네. 나도 그래.
나, 나빠질 것 같아.
나도 허리 너무 아파. 어, 요즘 기력이 너무 없다. 고기 좀 먹어야겠다. 나도 그래. 나도 고기. 고기 좀 구워봐라. 이러는데 어, 정말 너무 짜증나요. 심지어 어제는 어, 여보 나 요새 생리가 불규칙하다.
어, 이거 미쳤네.
나도 그래. 들고 있던 전기 파리채로 남편 머리를 강타했어요.
정말 그렇네.
그럴만했죠?
정말 영혼이 없었네.
아,
아이. 제목은 보조금이라는 제목이에요.
아하.
익명으로 보조금.
예.
아, 보조금.
이 글을 쓰기 위해 유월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어.
호국 보훈의 달에 보내고 싶었거든요. 저희 시아버지는 베트남전 참전 용사로 매달 나라에서 연금 형태의 보조금을 받고 계세요.
음.
이 이야기를 아주버님의 가족과 함께 모여 하고 있었죠. 그때 그 자리에 있던 형님, 아주버님의 아내를 얘기합니다. 어떤 형님이 아유 우리 친정아버지는 한국전 참전했는데도 그런 혜택 못 받는데 하시더라고요.
아니 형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베트남전에 참전한 아버지도 보조금을 받고 계신데 한국전 참전하신 사돈 어르신도 받을 수 있어요. 어떤 행정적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얼른 알아보세요.
저희 남편이 이러는데도 계속 아니 나도 받으면 좋겠는데 아마 못 받을 거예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던 저희 모두 흥분하며 아유 아니에요 라고 외쳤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때 형님이 하는 말, 정말? 우리 아버지는 인민군으로 참전했는데 나라에서 보조금을 줄긴 줄까? 인민군이었었어. 알고 보니 한국전 당시 북한에서 고등학교를 다니시다가 북한군 학도병으로 참전하셨다가 후에 포로가 돼서 한국에 남아 정착하신 거더라고요.
아, 진-
이런 케이스는 보조금이 안 되겠죠. <laughs>
안 되겠죠.
야, 이거 애매하다. 야.
우리 아버지도 된다고? 우리 아버지는 인민군이었어.
어저 동물의 야 새끼야 이거.
익명을 요구해 주셨습니다. 제주도 배낭여행이에요.
어허.
들은 얘기입니다. 낭만 가득한 남성 두 명의 목소리를 읽어주세요. 낭만 가득한 남성 목소리가 뭐지?
어, 잘해봐요. 네 사연이잖아요.
낭만 한 스푼.
친구하고 제주도 배낭여행 갔을 때 일이에요.
이거 약간 낭만보다 설렘 가득한 느낌.
Because 낭만, 낭만이 많은 친구가 설렘, 설렘을 안고 여행을 간 거죠. 제주도 오자마자 맛집 투어를 했죠. 흑돼지, 통갈치 조림 등 유명한 집들은 다 돌고 마지막으로 회를 먹으러 가, 가고 있는데 그 당시 뉴스에서 무슨 비브리오균이었나? 아무튼 뭐 그런 것 때문에 회 먹는 걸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살짝 주저하다가 우리가 또 언제 제주도에서 회를 먹겠냐 싶어 그냥 먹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회 한 상을 거하게 먹고 해안도로를 따라 걷다가 길바닥에 누워서 잤어요. 그땐 그런 게 낭만인 것 같고 그랬거든요. 한참 한숨 달게 자고 일어났는데 친구가 제 얼굴을 보고는 야! 너, 너 얼굴! 너 얼굴! 뭐지? 하고 보니까 헉! 시뻘건 반점이 얼굴에 막 우둘우둘 나 있는 거예요.
오.
둥근 원형 모양으로 얼굴 전체에 쫙!
어이구.
마치 멍게처럼! 야! 이거 무슨 바이러스 이런 거 아니냐? 회 때문인가 봐. 병원 가자 병원. 저는 친구의 부축을 받으며 황급히 제주도에서 제일 큰 병원 응급실로 달려갔습니다. 어. 선생님, 저 죽는 건가요? 어, 회 먹지 말라 그럴 때 안 먹었어야 되는데. 근데 의사 선생님이 제 얼굴을 유심히 보더니 그냥 가시면 됩니다. 이러시더라고요. 아, 왜요? 저 바이러스 아니에요? 바이러스 아닙니다. 그럼 저 이 발진은 뭔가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현무암 자국입니다.
돌에서 잤어. 돌에서 현무암에서 잔 거야.
의사, 의사 선생님이 되게 현무암 자국입니다.
야, 반전인데?
현무암 베고 자면 생깁니다. 그때까지도 전 믿어지지 않았어요.
와.
선생님, 그렇다면 현무암 자국이라면 왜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도 없어지지 않, 않는 거죠? 늙어서 그렇습니다.
진짜로? 와, 이거.
선생님, 열도 나는데요? 막 뜨거워요. 햇빛 뜨는데 누워서 자서 그렇습니다. 어, 속도 막 많이 미식거려요. 많이 드셔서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저는 조금 걷기라는 처방을 받고 돌아왔어요.
현무암을 베고 자.